네, 오늘도 노터치 세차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와이프가 3 시리즈를 타고 다니면서 차가 굉장히 어지러울 정도로 정신 나갈 것 같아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더럽습니다. 이렇게 보시듯 거의 비와 눈이 콜라보레이션을 열심히 하면서 눈 뜨고 봐줄 수 없을 만큼, 아, 저 차 진짜 더럽다 소리가 저절로 나올 만큼 그렇게 굉장히 더러워져 있는데, 저번에 랭글러 노터치를 15,000원짜리로 했잖아요. 근데 그 친구는 나름 괜찮았어. 뭐 pre-wash 두 번 뿌리고 폼 뿌리고 고압수 두 번 뿌리고 뭐 강풍으로 쏘고 이래서 괜찮았는데, 오늘은 10,000원짜리 해볼 겁니다. 10,000원짜리는 마지막에 바람도 좀 약한 거 나가고 여러 과장들이 빠졌는데, 과연 이 정도로 굉장히 더럽고 더러운 이런 거의 진짜 자연과 더불어진 3 시리즈, 이렇게 닦아도 닦여지지도 않는 이런 친구 10,000원짜리 노터치로 얼마나 닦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제가 탈 땐 괜찮았는데 이 와이프가 타다 보니까 뭐 세차, 기름, 뭐 관리, 유지비 요런 거에 상당히 애로사항을 겪고 있어서 가끔 이렇게 타고 있는데 저도 사실 굉장히 어지러운 부분입니다. 거의 다 왔는데 여기는 전에 한번 해봤는데 괜찮아서 오늘도 한번 해보러 왔습니다. 자, 입장이 없어서 여기는 차가 들어가 있네. 자, 지금 앞차가 샤워를 하고 있어서 조금 늦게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은 하부 세차하고 pre-wash, snow foam, 고압수, 레인 왁스, 송풍 건조인데 3,000원 추가하면 여기에서 고압수 한 번 더 하고 터보 송풍으로 바뀌고, 최고급으로 하면 또 고급에다가 pre-wash 이렇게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상 최고급은 pre-wash 추가, 고급은 고압수 추가, 터보 송풍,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디폴트는 하부 세차가 되어 있습니다. 저 버튼을 누르면 하부 세차가 안 되는 거고, 기본 눌러주고 신용카드 넣어주면 결제가 됐고, 열리면 진입을 하러 갑니다. 천천히. 저기 숫자가 있어요. 앞에 보시면 저만큼 전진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pre-wash 뿌려줍니다. Pre-wash를 뿌려서 도장면에 있는 때를 한번 불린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아까 보시듯 최고급 15,000원짜리는 pre-wash를 뿌리고 또 pre-wash를 뿌린다, 두 번을 뿌린다 보시면 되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뿌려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정말 오랜만에 맞는 그 pre-wash인데, 요 차 지금 세차한 지 3달이 넘었거든요. 거품 세차한 지. 그래서 과연 이 묵은 때가 얼마나 벗겨질지.
잘 되면 내 차도 해야겠다.
아, 그리고 다음은 snow foam. Snow foam을 덮어서 지금 도장면에 있는 pre-wash가 조금 더 쫀쫀하게 뿌릴 수 있게.
저번에 랭글러는 요게 엉덩이까지 다 안 닿았거든요. 근데 3 시리즈는 모양이 조금 이게 세단이다 보니까 이렇게 잘 붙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저번에도 보셨겠지만 현금 10만원 넣으면 13만원 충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만원짜리가 괜찮다 싶으면 10만원에 13번 들어갈 수 있는 거다. 물론 요즘에 구독형으로 매달 한 달에 30번 들어가는 것도 있고 8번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런데 횟수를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부단히 노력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을 때만 와서 하는 거. 그리고 다음은 고압수 뿌려주면서 때를 벗겨내줍니다. 조금 더 불려주면 좋을 텐데 아무래도 공장식으로 계속 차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다 보니까 충분히는 불려주지 못하는 모습. 제일 기대되는 게 차가 정말 장난 아니게 더러웠기 때문에 얼마나 바뀌었을지. 지금 뿌리는 거는 레인 무식인가? 레인 왁스. 이렇게 레인 왁스를 한번 도포함으로써 송풍을 했을 때 좀 더 잘 벗겨나게 해준다.
이따 보여줄게.
이렇게 앞뒤로 두 번 뿌려주고 마지막은 일반 송풍. 고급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송풍으로 말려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감안을 해야 되는 게 뭐 유리막 코팅이라든지 뭐 왁스라도 발려져 있으면 조금이라도 더 이런 걸 했을 때 잘 벗겨질 텐데 얘가 뭐 코팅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던 차라서 그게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근데 만약에 아무 코팅도 없고 3달 동안 방치되어 있었고 염화칼슘 뭉탱이로 있었는데 어느 정도 잘 닦였다 한다면 정말 괜찮은 그런 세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차가 더 안 되나 봐요.
이제 나가서 한번 결과물을 보도록 하죠. 근데 살짝 지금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훌륭한데 조심하고. 사장님은 맨날 바뀌는 것 같아요. 꿍짝짝 꿍짝짝 따라리라라. 일단 저기 가시면 수건이 두 개 있습니다. 공용 수건. 그걸로 외부 닦아주면 되는데 일단 결과부터. 괜찮지 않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데 이 정도면?
내기 굴곡이 너무 세가지고 확실히 잘 안 돼. 이런 데도 하나도 안 닦였잖아.
근데 여기 지금 완전 찌든 때 있었잖아요. 이 정도면 훌륭하죠.
그래, 이런 거 안 닦지.
네, 이런 건 잘 안 닦였는데 위에 보시면 이쪽 면은 저는 그래도 만족합니다. 10,000원에 이 정도면. 요거를 세차장 가서 고압수를 뿌려도 어차피 이 돈인데 한번 물기 닦아보도록 하죠. 요 밑부분은 미흡하네. 이런 거는. 휠 한번 볼까? 휠? 휠이 제일 궁금한데. 휠 그래도 양호하게 닦였다. 양호하다 이 정도면. 그리고 이런 뭐 벌레 사체 이런 것도 안 닦였고요.
네, 이렇게 세차 끝났습니다. 10,000원짜리 제 거가 굉장히 더러웠잖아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코팅을 한번 하고 그 다음부터 요거를 한다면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 애초에 뭐 광택이 좀 있는 거라서 물왁스, 뭐 왁스 이런 거 안 발라놔도 광택이 상당히 잘 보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솔직히 작년에도 wrapping하고 나와서 뭐 비 오면 그냥 비 맞은 상태로 걸레로 닦고 그냥 그랬었는데도 광빨이 나쁘지 않네요. 물론 요거는 똑같은 세차장이어도 뭐 지점마다 다르고 뭐 다 약 쓰는 거 다르고 뭐 고압수 세기 다르기 때문에 결과물이 다르게 나올 수는 있지만, 저는 요거 충전해 두고 10만원짜리 충전해 두고 가끔 가다가 한 번씩 해주고, 어차피 세차 환자가 아닌 이상 오염물이 있더라도 그냥 뭐 건조하면서 한 번 더 닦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닦으면 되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들은, 세차를 하기 싫어하는 환자들은 요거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저번에 15,000원짜리 해봤고 10,000원짜리 해봤는데 솔직히 뭐 걸레로 닦는, 마지막에 걸레로 열심히 한 번 더 세차를 하는 제 입장에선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